안녕하세요. 허니혀니 허니입니다. 오늘은 허니가 짜자잔! 구슬알 라무네라는 신기한 마법 음료를 가지고 왔어요. 이 버튼을 누르면 구슬들이 쏟아져서 사이다가 되는 마법 탄산이래요. 그럼 바로 해볼까요? 허니가 미리 이렇게 라벨지를 미리 벗겨왔거든요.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거를 잠시만요. 응? 음, 요거를 벗겨야 안 돼요. 됐다. 오, 여러분들 이렇게 됐던 걸 이렇게 빼면 된대요. 그리고 여기를 두고 이렇게 올리고 이제 이걸 누르면 되는데 안 된? 잠깐만요. 누르고 누르고 강하게 눌러야 하는데 잠깐만요, 여러분. 허니가 여러분 봤어요? 봤어 봤어? 어 봐봐. 구슬 떨어졌어. 아, 어깨 아파. 이거 구슬 떨어졌죠? 떨어졌죠? 해볼게요. 오, 여기 위에 있던 구슬이 없어졌어요. 이렇게 떨어진 걸 이제 먹으면 되나봐요. 이게 오리지널 맛이래요. 먹어볼게요. 해볼게요. 이거 잠깐만, 이거 뭐지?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와, 여러분, 와 진짜 맛있다. 이게 구슬이 탄산이어가지고, 탄산이어가지고 지금 약간 탄산 맛이 있긴 한데 다시 한번 먹을게요. 음, 뭐라 그래야 되지? 음, 구슬 아이스크림, 구슬 아이스크림 약간 색깔 섞인 그거 있잖아요. 그거를 녹인 것보다 좀 더 약한? 그러니까 그냥 한마디로 맛있어요. 맛있는데 탄산이 있긴 있는데 굉장히 요만큼? 다른 사이다는 요만큼 있다고 하면 얘는 요 정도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탄산이 진짜 조금밖에 없어. 진짜 제가 탄산을 못 먹어도 진짜 먹을 수 있어요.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소리 들려요? 우와.
음. 근데 뭐 구슬은 음. 구슬 소리도 너무 좋은데? 와. 구슬알 라무네. 여러분들 진짜 꼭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다. 허니 아빠가 구해주셨는데 이게 편의점인가? 거기 가면 왠지 있을 법한 그런 친구죠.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이건 진짜 멈출 수가 없는 맛. 음, 근데 이게 금방금방 없어지네요. 허니 지금 세 번? 네 번 정도 먹은 것 같아요. 이만큼밖에 없, 이만큼 남았어요. 근데 아무튼 여러분들 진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허니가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여기도 적혀있는 게 있어요. 음용 방법이라고. 근데 허니가 한번 알려주자면 이게 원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원래 이렇게 쓰여져 있고 얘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라벨지로 이렇게 쌓여 있어요. 쌓여 있어요. 이렇게. 그럼 이 라벨지를 일단 벗기세요. 벗기고요. 그 다음으로 이 뚜껑과 처음에는 이 뚜껑과 얘가 지금 허니가 눌러서 그런데 얘랑 얘랑 이렇게 합해져 있을 거예요. 그럼 얘를 이제 손으로 강하게 누르세요. 근데 어린아이들은 힘이 부족하니까 아빠나 엄마께, 가족들에게 한번 도움을 요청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딱 누르면 요 부분만 나와요. 요 부분. 요 부분 두 부분으로 분리가 돼요. 근데 이 부분은 필요가 없어요. 이 부분은 필요가 없으니까 냅두고 요 부분만 필요하거든요. 요렇게 생긴, 요렇게 생긴, 요렇게 생긴 애가 필요해요. 약간 모자같이, 마술사 모자같이 생긴 애가 필요한데 얘를 거꾸로 해서 동그란 면이 위로 오게 하고 여기 있죠. 여기 처음에는 여기에 구슬이 박혀 있을 거예요. 여기 지금 허니가 뚫려서 그런데 처음엔 이 구슬이 이 위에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얘를 이용해서 얘를 이렇게 눌러요. 가까이 대고 가까이 대면 요 정도 있을 거예요. 그럼 이 정도로 힘껏 눌러야 돼요. 이것도 안 되는 친구들은 가족들에게 한번 도움을 요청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허니가 구슬알 라무네를 리뷰해보고 먹어봤어요.